제가 설정을 하나 바꿨거든요 님들 그 예전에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내가 유튜브에 올린 게 있단 말이야 탄한 계적 킹 그거 설정 있잖아 얘들아 저번에 이제 끄고 한번 했다가 다시 키고 쭉 했거든 근데 이번에 대회를 보는데 이제 아스파스 텐트다 끄고 하더라고 그래서 껐거든 나도 근데 내가 끄고 했을 때 키고 했을 때 차이를 완, 완전히 딱알것 같아 끄고 하잖아? 에임에 집중이 더잘 되거든 그래서 뭔가 좀더 클린샷을 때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, 체감상. 뭔가 내가 더 고수가 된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. 놓치잖아? 스프레이를 못 하겠어. 이게 안 보여가지고 스프레이를 못 잡겠어. 예전에는 스프레이 잡을 때내탄 튀는 걸 보고 그 탄을 잡았는데, 이제 그게 안 보이니까 감으로 해야 돼. 근데 초탄이 엄청 깔끔해지는 느낌이 있어. 그래서 확실히 딱 장단점이 있거든. 그래서 나는 이제 뭔가 좀더 깔끔하게 게임하고 싶어서 일단 난 끄고 요새 하고 있단 말이야. 끈지 좀 됐거든, 한 3, 4일 근데 뭔가 적응만 되면 나중에는 스프레이도 괜찮게 하지 않을까? 나는 나의 생각. 그거 하실 분들은 이제 일반 가가지고 탄환 기적 표시. 이 꺼짐 하면 안 나오거든요. 나도 그 영상 찍자마자 찾았습니다. 그냥 바로 다시 켰단 말이야. 이게 그 탄환이 안 보이는 게 나한테는 빡세더라고. 근데 여기서 다시 안 죽. 좀더 잘해지고 싶은 나의 마음. 어 아, 레인 나오고 싶은데. 소바가 나와야 되는데. Mainland, 어, 아, 소바 하네. 아, 레인 할 걸. 아, 체인 본에 레인 할 걸. 헬로. 독일, 독일, 독일. 수르탄! 들어. 나트미나 나이스 카나이스, 카나이스, we got to cut. 됐다 됐다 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시차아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수류탄! 이크 설치! 로로로로로 나이스 얘들아 좋은데? 고비 러쉬 고비러시 아, 오케이 오케이 겟 호스 이이로로로

아마트 쿨매트. 하 잡았고. 동을했어어보 중. 마 수류탄. 아오시아다 아케 우트 아케 우트. 준비 완료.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어 메이비 프랭크. 프랭크? 아스 좋아. 잠깐 쉬자. 오케이 오케이. 나왜 영대 쓰 아 don't k t k n o 이아 don't 스 o

어엔티아 클로브가 베인님이야? 라..레이즈가 버즈님니다 공수 교대 6대0에서 6대6이 되네? 마비 되나 이게 <목소리> 어, <목소리> <메인 토마토> I love me, I a time! No g i e o 아, 아쉽네. 렛츠고. 렛츠고. 야, 야. 조심해라. 괴물 간다. 나 어디 먹네 먹어. 괴물 선수.

저리 비켜! 캐비 리비 비비비비. 탄 어우, 나이스. 어, 아, 에이, no. No. 30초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 나. 매치 포인트.

아 could have s e a r 이 h e d their sleep. Lick on, i c k on. n a r e close, okay? I d o 오케이 아 o 로아 d 로 n t 에이 o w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don't k 에 o 에 I 에 o n t 이 n o w I don't k n o 습니다 o n t 아이로. w I d o n 아 know. I t 아이고. 나이스 나이스 BB, b 비 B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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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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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aw, b.

오 마이 갓 아쉽냐 재밌었잖아 근데 한잔해 보는 맛 있었잖아 한잔해